안녕하세요. 인포모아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강원도 여행을 다녀오며 숙박 할인권을 직접 사용해 보았습니다. 덕분에 삼만 원을 절약했고 절감한 예산으로 맛집 투어를 여유롭게 즐길 수 있었습니다. 이처럼 실질적인 혜택을 체감한 경험을 바탕으로 이천이십오 숙박 할인권에 대해 꼭 알아야 할 정보를 정리해드립니다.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관광공사는 국내 여행 활성화를 위해 매년 숙박 할인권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에도 해당 제도는 계속되며 국민 누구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주중에는 최대 삼만 원, 주말에는 이만 원의 할인을 받을 수 있어 국내 여행을 계획 중이라면 반드시 챙겨야 할 지원책입니다. 실제로 저는 야놀자를 통해 일 차 발급일에 접속해 성공적으로 할인권을 발급받았습니다. 강원도 고성의 리조트를 예약하면서 삼만 원을 절약했고 남은 예산으로 지역 맛집 탐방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. 숙소 검색 시 필터가 잘 되어 있어 할인 적용이 가능한 곳을 쉽게 찾을 수 있었고 모바일 결제도 간편했습니다. 이천이십오 숙박 할인권은 단순한 비용 절감 수단을 넘어 국내 관광 활성화와 지역 경제 회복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. 정부에서 주도하고 신뢰할 수 있으며 신청도 간편해 누구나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이번 여름휴가나 주말 여행을 계획하고 계신다면 이 제도를 꼭 활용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.